아니? 기계랑 붙어 있어.
이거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 여기에도 있네, 이거.
어, 이거 뭐야, 이거.
어, 이거 뭐야?
어떻게 발음하는지.
음,
그 음만 하는데, 음.
미음?
어?
미음?
미 미음은 이거고 이건 이거는
뭐라고? 야, 아까 전에 이거 못 맞췄잖아. 이거 통과, 이거 통과. 이거는. 모르겠어? 니은, 니은. 이거 맞춰야지, 이거. 아, 이, 이건 칠천 원 썼다.
아, 누가 이렇게 쓰어?
아니야, 이거 아니지. 이거 뭐야?
기역.
오, 맞췄고. 이건 맞춰야지.
맛있고. <laughs>
나는, 나는 이걸
가.
그러면
알아요.
그러면 이거 뭐야?
이건 쉬워.
아니, 이렇게 쓰면 어떡해.
Hai thằng anh đu vào em dạ cho học. <laughs>
이, 이응.
이거 뭐야? 어?
오! 오!
응, 이형 잘했네.
그러면 이거 뭐야?
시오.
오! 뭐 잘하는데?
What? 또 그러면 이거 뭐야?
피읍?
오! 야, 뭐라고?
비, 비.
뭐라고?
피읍?
어?
피읍.
피읍.
아니야, 피해 말니까 정확히
정확히.
아, 아, 아니.
이, 여기서 한번 말해봐.
이거 이거 이거.
아, 시옷이랑,
응.
피읍은 이거지.
시, 시옷이랑 여기 가까운 데지?
피읍.
어, 그 이거 뭐야?
어.
지금 형이랑 다 선생님. 피읍?
뭐야, 뭐야, 뭐야?
조금 알려줘, 조금.
이거 뭐야? 비.
피.
비?
피읍!
어, 피읍. 맞네.
오키.
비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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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읍.
나 아까 피읍이라고 말했는데.
어, 처음 뱀비 옆에.
근데 발음을 피라고 해, 피.
잘못 말했구나.
응.
이거 뭐야?
이거,
어.
응.
이거는 다.
나, 나 발음 좀 약간 비슷하다.
뭐야 이거?
아까 주호가 말한 거잖아.
어.
주야, 힌트 알려줄게. 아까 주호가 얘, 얘, 얘 잘못 발음한 거.
피. 잠깐만, 나 아까 발에 여기 밥이 붙어 있는데.
아, 그러면 조야 피.
갑자기 왜 그걸 말해?
힌트 피.
피?
피읍!
응, 피읍.
오케이. 그러면 아, 잠깐, 어, 어, 잘못 썼다, 잘못 썼다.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이거는, 아유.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한 힌트 줘봐.
T.
티르.
어?
T가 뭐야?
음.
T.
티그 티그.
음, 티귿.
아니, 난 티릅인 줄 알았어.
어, 이거 뭐야?
티보, 티보 말고 티귿.
어? 잠깐만. T 맞는데?
어, 티귿하고 티, 티읕.
티귿 동생은 티보, 티옷,
어, T 맞아. 저기 저기 판에서 아까 T 으.
다시 한 힌트, 힌트.
티읕,
맞아 맞아.
키, 키읔.
키읔. 아유,
자, 이제 무, 아 이제 이때 됐으면 어 저거 왜 또 부과해?
뭐야?
힌트?
치.
힌트.
칠.
치읓.
오, 잘 맞춰.
이제 내가 할게. 내가 내가 할게.
잠깐만.
어.
하나만 더. 그럼 이거 뭐야?
좀 잘. 이거는 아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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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으면 이거지?
어. 힌트 줘?
응.
지.
칠.
오케이, 지읒.
이제 나 나 나 나.
<laughs>
안, 안.
이제 야
나 잘해.
아이고, 조심.
이거 뭐야?
힌트는 히, 히.
오.
히은.
잘 맞춰.
이제 이제 쌍글자야. 쌍 쌍.
아니!
아 지금 지금 쌍이야. 이제 없어. 아.
리을 남았다, 이 멍청.
<laughs> 하지 마.
어이씨.
진정하자.
하하호하하호하호하호하호.
이거 뭐야?
<laughs>
힌트는
호와호웨.
니.
리.
오.
니은.
어, 잘 맞춰.
이제 쌍.
이제 쌍.
쌍 나 내가 정.
쌍쌍쌍쌍 봐.
아 이거 아니지. 이거 뭐야?
쌍쌍 봐.
쌍기역.
입이 떡 벌어지네.
자리 없어 바꾸자 이거.
이거 뭐야?
쌍비읍?